정구업진한 수리수리마수리 수수리 사바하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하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하. 오방내외 아니제 신지는 나무 삼만다 못다나 몸두루 두루지미 서바하 나무 삼만다 못다나 몸두루 두루지미 서바하 나무 삼만다 못다나 몸두루 두루지미 사바하. 개경계 무상심심미묘법 백천만금난조 악음문견덕수지 원내열의 진실의 개법장지는 옴 아라남 아라다 옴 아라남 아라다 옴 아라남 아라다. 지극한 도는 어렵지 않나니 오직 간태감을 끓일 뿐이니 암만 미워하고 사랑하지만 않으면 통연히 명백하리라. 들끝만 치러도 차이가 있음 하늘과 땅만큼 어긋나니 도가 앞에 나타나길 바라. 다른가 거슬림을 두지 말아라. 어긋난다 맞는다 시비하면 이는 마음의 병이 됨이니 현묘한 뜻은 알지 못하고 공연히 생각만 고요히 하려 하도다. 둥글기가 큰 허공과 같아서 모자람도 남은도 업권을 취하고 버림 때문에 여여하지 못하도다. 세간의 인연도 따라가지 말고 졸세간의 법에도 머물지 말라. 한 가지를 바로 지니면 사라져 저절로 다하리라. 묵짐을 거쳐 거침으로 돌아가면 거침이 다시 큰 움직임이 되나니 오직 양변에 머물러 있거니 어찌 한 가지임을 알겠는가.
한 가지에 통하지 못하면 양쪽 다 공덕을 이들이니 있음을 버리 있음에 빠지고 공함을 따르면 공함을 등지느니라. 말이 많고 생각이 많으면 더욱더 상응치 못함이요. 말이 끊어지고 생각이 끊어짐 통하지 않는 곳 없느니라. 근본으로 돌아가면 뜻을 얻고 비춤을 따르면 종치를 일라니 잠깐 사이에 돌이켜 비추어보면 뭐 앞의 공함보다 뛰어남이라. 앞의 공함이 전변함은 모두 망견 때문이니 탄댐을 구하려 하지 말고 오직 망령된 견해만 쓸지니라. 두 견해에 머물지 말고 삼가 쫓아가 찾지 말라. 잠깐이라도 시위를 일으키면 어지러이 본마음을 잃으리라. 둘은 하나로 말미암아 있음인 하나마저도 지키지 말라. 한마음이 나지 않음 만법이 허물 없느니라. 허물이 없으면 법이 없고 나지 않으면 마음이랄 것도 없음이라. 주관은 객관을 따라 소멸하고 객관은 주관을 따라 잠기라. 객관은 주관으로 말미암아 객관이요 주관은 객관으로 말미암아 주관이니 양단을 알고자 할진대 원래 하나의 공이니라. 하나의 공은 양단과 같아서 삼라만상을 함께 다 포함하여 세밀하고 거침을 보지 못하거니 어찌 치우침이 있겠는가. 대도는 본체가 넓어서 쉬움도 없고 어려움도 없건 좁은 견해로 여우 같은 의심을 내 서둘수록 더디어지도다. 집착하면 법도를 잃음이라. 반드시 삿된 길로 들어가고 놓아버리면 자연이 본래로 되어 본체는 가거나 머무름이 없도다. 자성에 맡김 도에 합하여 소요하여 번뇌가 끊기고 생각에 얽매이면 참됨에 어긋나서 혼침하여 좋지 않느니라.
좋지 않으면 신기를 괴롭히거늘 어찌 섬기고 진함을 쓸 것인가. 일성으로 나아가고자 하거든 육진을 미워하지 말라. 육진을 미워하지 않으면 도리어 정각과 동일함이라. 지혜로운 이는 함이 없거늘 어리석은 사람은 스스로 얽매이도다. 법은 다른 법이 없거늘 망령되어 스스로 애착하여 마음을 가지고 마음을 서니 어찌 크게 그릇됨이 아니랴. 미혹하면 고요함과 어지러움이 생기며 깨치면 좋음과 미움이 없거니 모든 상대적인 두견에는 자못 짐작하기 때문이로다. 꿈속의 헛개비와 헛꽃을 어찌 애써 잡으려 하는 얻고 이름과 옳고 그름을 일시에 놓아버려라. 눈에 만약 졸음이 오면 모든 꿈 저절로 없어지고 마음이 다르지 않으면 만법이 한결같으니라. 한결같으면 본체가 현묘하여 올연히 인연을 잊어서 만법이 다 현전함에 돌아감이 자연스럽도다. 그 까닭을 없이 하면 견주어 비할 바가 없음이라. 거치면서 움직이니 움직임이 없고 움직이면서 거치니 거침이 없나니 둘이 이미 이루어지지 못하거니 하나인들 어찌 있을 건가. 구경하고 생각하여 일정한 법칙이 있지 않음이요. 마음에 개합하여 평등케 되어 짓고 짓는 바가 함께 시도다. 여우 같은 의심이 더하여 맑아지면 바른 믿음이 고루 발라진다. 일체가 머물지 아니하여 기억할 아무것도 없도다. 허허로이 밝아 스스로 비추나니 애써 마음 쓸 일 아니로다. 생각으로 헤아릴 곳 아님이라. 의식과 망정으론 측량키 어렵도다. 진여의 법계에도 남도 없고 나도 없음이라. 재빨리 상응하고자 하거늘 둘 아님을 말할 뿐이로다. 둘 아님은 모두가 같아서 포용하지 않음이 없도다. 시방의 지혜로운 이들은 모두 이 종치로 들어옴이니라. 종치란 짧거나 긴 것이 아니라 한 생각이 만년이요.
있거나 있지 않음이 없어서 시방이 바로 눈앞이로다. 지극히 짧은 것이 큰 것과 같아서 상대적인 경계 모두 끊어지고 지극히 큰 것이 작은 것과 같아서 그 끝과 끝을 볼 수 없음이라. 있음이 곧 없음이요 없음이 곧 있음이니라. 만약 이와 같지 않다면 반드시 지켜서는 안 되노니라. 하나가 곧 일체요 일체가 곧 하나이다. 다만 능히 이렇게만 된다면 마치지 못할까 뭘 걱정하랴. 믿는 마음은 둘 아니요 둘 아님이 믿는 마음이니 언어의 길이 끊어져서 과거 현재 미래 현재가 아니로다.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관세음보살.